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저는 꽤 오래전에 이혼하고 현재 딸아이 하나 키우고 있는 직장맘입니다. 충청북도 어디쯤 살고 있죠. 제가 이렇게 사연을 남기는 이유는 며칠 전 부모님으로부터 속이 뒤집어지는 소리를 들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친구들이나 직장 동료에게 이야기하기에는 아무래도 제 가족 일이다 보니 많이 꺼려지더라고요. 막말로 그 어떤 이야기를 해봤자 전부 제 얼굴에 스스로 침 뱉는 격이니까요. 하지만 혼자 속앓이만 하는 것도 너무 힘들어 고민하던 와중에 마침 여기 사연을 읽어주는 유튜브 채널이 생각나 들르게 되었어요. 아무래도 부모님과 있었던 일이다 보니 조심스럽긴 하지만 최대한 있는 그대로 써볼 테니 여러분들의 소중한 조언 부탁드려요. 저희 부모님은 남아선호 사상이 엄청 강하신 분들이십니다. 제가 태어나자마자 아빠는 하루도 안 돼서 바로 둘째를 가질 계획부터 세우셨다네요. 정말입니다. 아빠가 직접 이야기해줬으니 사실이겠죠. 사실 이 시점에 가장 이해가 안 되는 건 바로 엄마였는데 저도 애를 낳아본 입장으로 절대 이해가 안 됩니다. 어떻게 출산하자마자 아들이 아니라는 이유로 둘째부터 입에 올리는 남편을 가만히 놔둘 수가 있을까요? 저 같으면 당장 뒤통수를 냅다 갈겼을 텐데 엄마는 한술 더 떠서 의사 선생님에게 둘째는 언제쯤 시도할 수 있냐는 어처구니 없는 질문까지 했다고 하더라고요. 벌써 가슴이 갑갑해지실지도 모르겠지만 아직 시작도 안 한 겁니다. 아들을 낳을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계속 낳으려고 했다는 아빠와 엄마의 말을 들었을 땐 차라리 제 동생이 남자라서 다행이다 싶은 생각까지 들었네요. 아무튼 두 번 만에 아들을 뽑아낸 부모님은 말 그대로 무조건 아들아들하며 살아오셨고 그 속에서 전 그 어떤 관심도 못 받은 채 스스로 알아서 컸던 것 같아요. 물론 그런 어두운 과거 때문에 제가 지금 혼자서 애 키우면서도 알아서 잘 살고 있는지도 모르겠네요. 자라면서 동생과 차별당한 걸 쓰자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 맛있는 반찬은 당연히 남동생이 독차지했고 학창시절엔 학원이나 사교육 역시 저와는 아무 상관없는 일들이었죠. 원래 드라마 같은 데서는 부모님의 지원을 받은 자식은 정작 공부를 못하고 구박당하는 주인공이 혼자 독학해서 뛰어난 성적을 받는 경우가 많죠. 저도 그랬으면 좋았겠지만 현실은 그리 만만한 게 아니더라고요. 저도 나름대로 한다고 했는데 아무래도 학원 한번 안 다니고 그 흔한 인터넷 강의조차 받아보지 못한 제가 공부 잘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겨우 중위권 대학교에 진학하는데 그쳤어요. 동생은 이름만 들어도 누구나 알 법한 명문대를 갔고요. 어릴 때부터 이어져온 차별은 제가 대학교를 진학해서도 여전했습니다. 동생은 매달 용돈이며 동아리 활동비까지 전부 지원해 주시더라고요. 거기다 방학 때 유럽으로 배낭여행까지 보내줬답니다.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딱 등록금만 대주셨어요. 용돈 같은 건 구경도 못했네요. 저더러 이제 성인이니 알아서 벌어쓰라는 말만 하셔서 졸업할 때까지 매일 알바하느라 정신없이 보냈습니다. 낮에는 수업 듣고 저녁에는 호프집에서 서빙하거나 운 좋으면 과외를 구해서 하며 제 용돈은 전부 스스로 벌어서 썼죠.
그 나이 때 다 아는 소개팅이나 학교 서클 활동은 꿈도 못 꿨네요. 저라고 처음부터 부모님께 반항 한번 안 하고 무조건적으로 고분고분했던 건 아닙니다. 저도 사람인데 당연히 항의도 해보고 따져도 봤어요. 이렇게 차별을 할 거면 날 왜 낳았냐고 따졌더니 엄마가 하는 말이 자기가 낳고 싶어서 낳았냐 이러는데 없던 정도 떨어지더라고요. 그 후로 저는 아예 부모님에 대한 모든 기대를 접었네요. 그렇다고 제가 어디서 주워오거나 친자가 아니라서 제게만 못되게 구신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엄마와 저는 누가 봐도 모녀지간인 걸 바로 알아차릴 만큼 생긴 게 판박이거든요. 그냥 말 그대로 제가 단지 딸이라서 관심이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대학교 졸업하고 취업에 성공하자마자 전 집을 나와서 살기 시작했어요. 아직 사회초년생이라 고시원에서 한동안 지내야 했지만 그것만으로도 얼마나 행복했는지 몰라요. 더 이상 동생만 이뻐하는 부모님을 안 봐도 되는 것만 해도 더 이상 바랄 게 없더라고요. 동생 녀석도 부모님이 오냐오냐 키워서 아주 자기밖에 모르는 놈이에요. 거기다 한 번도 저한테 누나라고 말한 적 없습니다. 그냥 야 아니면 이름을 부르는데 아무리 고치라고 해도 소용없어서 포기한 지 오래고요. 제가 들어간 회사는 이 차전지를 제작하는 업체인데 비록 규모는 중소기업 수준이지만 같은 업계에서도 알아줄 만큼 튼실한 기업이었고 월급 수준도 높은 편이었죠. 진짜 죽어라 일만 했습니다. 거기다 맛있는 배달음식 시켜놓고 영화나 보는 게 유일한 취미였던 저는 돈 쓸 일이 통 없더라고요. 만날 친구도 없고 기본적으로 밖에 나가는 걸 싫어하는 타입이거든요. 그러다 보니 돈이 모이기 시작했고 제가 사는 곳은 처음 고시원에서 그 다음 원룸으로 그리고 오피스텔로 점점 더 업그레이드가 되었어요. 그러다 스물아홉 살에 결혼을 하게 되었네요. 이쯤에서 제 결혼과 이혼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 남편은 그때 저희 회사로 막 이직을 해온 경력 신입이었는데 온 지 한 달도 안 돼서 제게 데이트 신청을 했고 뭐에 홀렸는지 저는 승낙을 해버렸네요. 그렇게 비밀 연애를 한참 하다가 결혼까지 했어요. 이렇게 말하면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사실 남편과 이혼하는 데 있어서 저희 부모님이 일정 부분 원인 제공을 하셨습니다. 처음엔 성격도 좋고 시가 쪽도 무난했던지라 저와 남편은 크게 싸우는 일 없이 결혼 생활을 이어가고 있었죠. 그런데 어느 날 남동생이 결혼을 한다는 겁니다. 거기까진 좋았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부모님께 용돈이며 명절에는 선물까지 챙겨드리고 있었거든요. 마음 같아서야 인연 끊고 안 보고 살고 싶었지만 그래도 나를 이 땅에 있게 해준 분들 아닙니까? 최소한의 자식된 도리는 해야 한다고 생각했고 지금도 그 결정에는 후회 없습니다.
아무리 저한테 못되게 했어도 일단은 부모니까요. 여하튼 남동생이 결혼하는데 삼억짜리 전세집을 구해준다고 하시는데 진짜 속이 뒤집어지는 느낌이 드는 겁니다. 저 결혼할 때 친정 부모님이 얼마 지원해 주셨는지 아세요? 딱 천만 원 해주셨어요. 물론 아무것도 안 해주시는 부모님들도 많으시니 천만 원이 작은 돈 아니라는 거 압니다. 하지만 동생한텐 선뜻 삼억이라는 큰 돈을 내주시면서 저 결혼할 때 천만 원 보태주신다고 얼마나 공치사를 하셨는데요. 그나마 제가 모아놓은 돈이 충분해서 시가 쪽이나 남편이 별말 안 했지 안 그랬으면 기우는 결혼을 할 뻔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런 사정을 남편이 알아버렸다는 거고 그때부터 저희 사이는 금이 가기 시작했죠. 툭하면 자기처럼 처가복 와이프복 없는 사람도 없을 거라면서 제 속을 긁어놓는데 진짜 미치고 팔짝 뛰겠는 거예요. 아주 틀린 말도 아니니까 뭐라고 반박도 못하겠고요. 그래서 초반에는 많이 받아줬습니다. 미안하다고도 했고요. 사위라고 밥상 한번 제대로 받아보지 못한 건 맞으니까요. 그렇게 받아주며 살던 와중에 드디어 우리에게 아이가 찾아왔고 그 아이가 바로 지금 제 딸이에요. 아이를 낳고 제법 오랜 기간은 나름 잘 살긴 했습니다. 남편은 당시 소규모 사업을 하고 있었는데 마침 제 동생이 잘 다니던 회사를 때려치우고 자기도 사업한다고 설치더라고요. 명문대를 졸업하고 누구나 들어가고 싶어하던 대기업까지 입사를 했는데 무슨 사업이냐 했더니 이번엔 아빠가 저한테 막 뭐라고 하시면서 자고로 남자는 그릇이 커야 한다. 거기다 네 동생은 큰일을 할 사람이니 저보고는 입 닥치고 있으랍니다. 그래서 성질나서 그냥 집으로 돌아온 적이 있거든요. 그런데 거기다 아빠가 사업자금이랍시고 또 일억 원을 흔쾌히 줬다는 말에 본격적으로 남편이 저를 잡기 시작하더군요. 저만 눈에 보이면 시비를 걸면서 저보고 얼마나 못났으면 동생이 사억이나 받아가는 동안 달랑 천만 원밖에 못 받았냐고요. 거기다 사업이 잘 안 풀리기 시작하니까 본격적으로 더러운 성질까지 부리며 밖으로만 돌길래 어느 날 제가 홧김에 이럴 거면 이혼하자 그랬어요. 물론 부부싸움을 하더라도 이혼이라는 말을 먼저 뱉은 거 절대 잘한 거 아닌 거 압니다. 백 퍼센트 진심도 아니었고요. 하지만 남편은 심각한 표정을 지으면서 바로 그러자고 하는 겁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 다음 말만 안 했어도 제가 먼저 미안하다고 사과했을지도 모르겠네요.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애는 저보고 키우라고 말이죠. 그리고 양육비는 꼬박꼬박 잊지 않고 주겠다는데 대체 어느 정신나간 부모가 저런 소리를 한답니까? 정말 아이를 키울 상황이 안 되면 몰라도 저보다 훨씬 더 좋은 조건임에도 아이는 키우기 싫다는 남편의 말을 듣자마자 저 역시 남편을 놓아줘 버렸네요. 평소에 그리 좋은 아빠도 아니었지만 그렇다고 이렇게 쉽게 애를 포기할 만큼 나쁜 아빠도 아니었거든요. 이상하다고 느껴지는 그 순간 제 머리를 스치고 지나가는 생각이 바로 우리 부모님이었습니다.
혹시 이 인간도 우리 애가 아들이 아니라 딸이라서 정이 없는 건가 싶으면서 남편에게서 우리 부모님이 보이는데 소름이 쫙 돋았습니다. 그리고 이혼을 하게 되었고 저는 다시 혼자가 되었습니다. 아니, 이젠 혼자가 아니라 둘이겠네요. 우리 딸아이가 있으니까요. 어린이집 갈 나이는 되었지만 그래도 아직은 이르다 싶어서 집부터 구한 저는 집에서 할 만한 걸 찾기 시작했어요. 정안되면 할 수 없이 종일반이라도 보내고 직장을 구해야 했겠지만 그 전에 아이와 시간을 보내면서도 돈을 벌 수 있는 걸 먼저 찾아보자 했죠. 그러다 시작한 게 소셜미디어를 이용한 제품 판매였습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유명 사이트에서도 할 수 있는 거라 제품 잘 선택해서 홍보만 잘 되면 꽤 수입이 괜찮다고 하길래 시작했는데 부모복 남편복 없다고 하늘에서 불쌍하게 여겨졌는지 시작부터 너무 잘 되더라고요. 저는 신이 나서 아이와 함께 보내는 시간을 제외하고는 모든 시간을 거기에 쏟아부었죠. 신기하기도 하고 재미있기도 했거든요. 이혼하고 딱 일 년 만에 제 한 달 수입은 웬만한 대기업 사원보다 훌쩍 많아지대요. 돈이 있으니 여유가 생기고 여유가 생기니 행복한 순간들이 늘어나더라고요. 평일 내내 열심히 일하고 주말이면 딸아이와 차 끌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다가 피곤하면 그 근방에서 좋은 숙소 잡고 쉽니다. 딸아이가 따로 스케줄도 없이 무작정 떠나는 여행을 훨씬 더 좋아해서 일부러 그렇게 다니거든요. 딸에게는 엄마인 제가 전부예요. 제게도 우리 딸이 전부고요. 그런데 저도 참 바보 같죠. 딸과 행복한 시간을 보낼 때마다 자꾸 부모님 생각이 나는 겁니다. 돈도 이제 벌 만큼 벌고 생활의 여유도 한층 생겨서 그런가 자꾸 잡생각이 나면서 이제는 부모님이 좀 달라지지 않았을까라는 기대감이 생기더라고요. 나도 친부모가 있는데 왜 내가 고아처럼 외롭게 살아야 하나. 거기다 우리 딸을 생각하면 더더욱 부모님과 연락을 하고 싶은 겁니다. 아빠는 없다고 쳐도 최소한 외할아버지와 외할머니가 있다는 건 느끼게 해주고 싶었거든요. 그 당시에는 부모님과 일절 연락을 안 하고 있던 시기였어요. 제가 이혼하고 한번 찾아갔을 때 애까지 있는데 참을성 없이 이혼했다고 얼마나 뭐라고 하시는지 결국 참다 못한 저는 폭발을 해버렸고 그 후로 서로 모르는 남남처럼 지내고 있었던 거죠. 결국 제가 먼저 용기를 냈고 부모님과 저는 다시 전화도 하고 가끔 얼굴 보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그 전에 연락하고 지낼 때보다 더 잘해드렸어요. 그래도 부모라고 오랜만에 얼굴 보니 정말 반갑고 든든하더라고요. 선물도 해드리 용돈도 넉넉하게 챙겨드렸더니 부모님은 저보고 이만큼 성공했나며 깜짝 놀라시는 눈치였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동생 안부가 궁금한 겁니다. 사실 동생이 사업한다고 서울로 떠난 이후로 통 소식이 없길래 부모님께 물어보니 진작에 다 털어먹고 이혼까지 했다는 말에 깜짝 놀랐네요. 저는 그러냐 참 안됐다 하고 별말 없이 넘어가려 했어요. 굳이 제가 딱히 해줄 것도 하고 싶은 것도 없었으니까요.
그런데 엄마가 제 얼굴을 빤히 보시면서 애 키우는 거 안 힘드냐고 하시더군요. 그래서 그건 왜 물어보냐고 했더니 엄마는 자기가 애도 봐줄 겸 아빠랑 엄마랑 같이 사는 건 어떻게 생각하냐는 겁니다. 그러면서 너무도 당당하게 같이 살게 되면 현재 부모님이 살고 있는 집 팔아서 동생이 다시 일어설 수 있게 사업자금을 해줄 수 있다고 말하는데 저 진짜 부모님만 아니었으면 무슨 짓을 했을지 모를 정도로 화가 머리끝까지 나더라고요. 얼마나 화가 났는지 눈물부터 나는 거 겨우 참으며 지금 동생한테 돈 해주려고 평생 구박만 해온 딸네 집에 얹혀 살려는 거냐, 해도 해도 이건 아니지 않냐, 나한테 해준 게 뭐 있다고 그딴 소리를 이토록 당당하게 말을 하는 거냐 소리를 질러버렸습니다. 그랬더니 저보고 누구 앞에서 소리를 지르냐고 오히려 더 화를 내시는 아빠에게 지금까지 단 한 번이라도 날 자식으로 생각해 본 적 있냐, 양심이 있으면 이러는 건 아니지, 당신들이 그렇게 애지중지하는 아들한테 가라고 했어요. 같이 살던 지지고볶던 알아서 하라고 하고 전 그 자리에서 일어나 버렸네요. 집 밖으로 나오자마자 눈물은 왜 그렇게 나는지 이런 인간들을 그래도 부모라고 힘들 때마다 생각나고 그랬구나. 내가 정말 모질이 중에 최고 모질이구나 하는 후회밖에 안 들더라고요. 그 후로 연락 와도 아예 안 받으려고 했건만 절 정말 서럽게 했던 건 그 난리를 치고 나왔는데도 전화 한 통 문자 한 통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제는 화도 안 납니다. 가끔씩 거울을 볼 때마다 그저 제 자신이 너무 불쌍하고 가여워 죽겠네요. 전생에 무슨 업보를 지었길래 친부모한테 이토록 처절하게 외면을 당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앞으로라도 정신 바짝 차리고 저와 제 딸만 위해서 살렵니다. 부모님도 없다고 생각할 거고 당연히 남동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제로 고아처럼 살아왔으니까요. 이제부터는 진짜 고아라고 생각하고 더 독하게 살아가려고요. 제 딸은 저와 같은 전철을 밟지 않게 최고의 엄마가 돼줄 겁니다. 저 힘내라고 좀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네요. 그럼 저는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모두들. 감사합니다.